안녕하세요. 정옥임입니다. 지금 박원순 시장의 성추행 혐의와 관련해 가지고 피해자가 공무상 기밀을 누설한 사람들, 그리고 실제로 서울시청에 있으면서 피해자의 호소를 묵살하거나 또는 직무유기한 사람들에 대한 조사를 촉구하고 있는데, 아, 글쎄요, 다른 뉴스들이 많아서 그런가? 아, 지금 피해자 측에서는 인권위를 중심으로 해서 조사를 해달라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전히 지금 그, 어, 집권당인 민주당도 그렇고 서울시청도 그렇고 매우 뜨뜻미지근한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가장 처음에 어, 그 박원순 어, 시장의 성추행 혐의에 대해서 어, 누가 가장 먼저 알았는가에 대해서 몇몇 후보군이 있는데, 지금 그 중앙지검도 그 후보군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마 이렇게 시간을 벌다가 저절로 뭉개지겠지라는 생각은 설마 안 하겠죠. 이런 일일수록 진실을 정확히 규명해서 다시는 이런 불행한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고, 특히 이러한 그 피해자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현실, 이런 것들은 바람직하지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최근에 말이죠. 어, 뉴질랜드에서 한국 외교관이 어, 뉴질랜드인 직원을 성추행했다라고 하여 매우 지금 시끄럽습니다. 뉴질랜드의 총리가 여성인데요. 팔십 년생이에요. 매우 젊었죠. 팔십 년생이니까 이제 겨우 마흔 살입니다. 어, 일찌감치 정치 입문해갖고 여성 총리로서 많은 족적을 남기거든요. 특히 전 세계에서 코로나 방역을 가장 잘한 나라 중에 뉴질랜드가 들어갑니다. 제일 먼저, 어, 코로나 제로를 선포한 나라가 바로 뉴질랜드였거든요. 그런데 이 여성 총리가, 아, 제신다 케이트 로렐 아던이라는 이 여성 총리가 문재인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다 그러죠. 그런데 통화 내용 중에 이 한국 외교관의 성추행도 언급이 되었다 해갖고, 어, 우리나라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데, 이미 뉴질랜드 언론에서는, 어, 몇 번씩이나, 저는 대서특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 뉴질랜드는 상대적으로 뭐 분단이 된 것도 아니고 주위에, 어, 주적이라고 할 수 있는 나라들이 뉴질랜드의 안보를 위협하는 것도 아니고, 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풍족한 나라이다 보니까 이런 일은 굉장히 큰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런데 한국의 아, 차석 대사가 아, 뉴질랜드 사람인 남성 직원을 성추행했다 그러면서 어떻게 성추행했는지를 너무나 디테일하게 그 언론 보도에서 어, 묘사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런데 이 뉴질랜드 언론 보도라든지 또는 성추행 피해자의 어, 대리인들의 주장에 따르면 한국 대사관에서 현장 조사도 거부하고 또 씨씨티비 조사도 거부했고 또 직원들에 대한 어, 경찰의 참고인 조사도 지금 거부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 디테일하게 묘사한 매우 민망한 성추행의 내용과 관련해서 뉴질랜드는 건당 세 건이 걸려 있는데 건당 뉴질랜드에서 칠 년형에 해당하는 중범죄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한국 대사관에서 아, 이런 성추행과 관련한 범죄는 한국도, 한국 정부도 어, 무관용의 원칙으로 대응하고 있다 그러면서 조사를 했다고 하고, 그리고 그 조사 결과 아, 외교관에 대해서 한 달 감봉을 하고 지금 그 뉴질랜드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아직도 외교관으로 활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내용도 뉴질랜드 언론에 자세히 지금 보도가 됐거든요. 현재 뉴질랜드 교민들은 아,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른 나라에 부임한 이 외교관의 입장은 좀 다릅니다. 본인은 매우 억울하다, 또 이런 어, 이야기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 뉴질랜드 티비에 음, 이 사람의 진술서, 우리말로 쓰인 진술서도 이렇게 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그 제가 민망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추행을 했는지 그 내용 세 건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이 외교관이 억울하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어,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제 그 예민한 부위가 되겠죠. 근데 자기가 어, 움켜잡지는 않았다. 그러나 어, 두드리기는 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외교관이. 그 왜 예민한 부위 근처에 손을 댑니까? 그 두드린다는 건 또 뭔 소린지. 아무튼 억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는데, 어, 뉴질랜드는 한국과 이런 상황에서 당사자를 인도할 수 있는 협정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뉴질랜드로 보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정부 입장은 본인이 직접 자기 발로 가지 않는 한 그걸 강요할 수 없다라는 입장인 것 같아요.
근데 뉴질랜드는 특히 성평등이라든지 성인지 감수성이 매우 높은 나라예요. 그래서 어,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어, 우리나라의 주한 뉴질랜드 대사 필립 터너라는 분이 어, 커밍아웃한 게이입니다. 그래서 어, 일본인 남성 어, 부부죠, 부부. 그러니까 아, 배우자하고 함께 우리나라에 와서 아마 같이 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어, 굉장히 그, 어, sensitivity라 그러죠. 민감성이 높은 나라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특히 이 사람을 인도하라 그러면서 어, 그런 예가 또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말레이시아의 외교관인 것 같은데 어, 그런 성추행과 관련해 갖고 결국은 인도받아서 재판에 넘긴 사례가 있다. 이런 그 보도까지 뉴질랜드 언론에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무튼 어, 지금 문재인 정부가 페미니스트 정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 외교관이 어, 현지의 남성 직원을 성추행했다는 의혹으로 지금 검찰 조사를 촉구받는 상황이라는 게 정부로서도 꽤 부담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갑자기 말이죠. 제가 모두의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 이런 일이 뉴질랜드에서 일어났다면 뉴질랜드 정부는 어떻게 대응했을까, 이런 궁금증이 들었어요. 지금 현재 공무상 기밀 누설 관련해서도 그렇고 또 직무유기 관련해서도 그렇고 조직적 은폐 관련해서도 그렇고 어느 부처도 적극적으로 지금 나서는 부처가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만약에 이런 일이 뉴질랜드에서 일어났다면 아마 끝까지 쫓아서 진실을 규명하려고 했겠죠. 물론 공소권은 소멸했지만 어, 누가 그 이야기를 박원순 시장에게 전했는지, 고소장이 어, 접수됐다라는 얘기, 그 다음에 서울시 차원에서 이미 피해자가 피해를 당했다라는 사실을 호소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어, 묵살한 거 아닙니까? 뭐 너가 이뻐서 그래. 너가 좀 참으면 삼십 년 동안 뭐 편안한 공무원 생활이 보장된다는 둥 해가면서 또 그거 저 허락받으려면 최종 허락은 시장한테 있으니 시장한테 가서 받아와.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이 갑자기 그 비교가 되면서 조금 참담한 심정입니다.
아무튼 이 뉴질랜드의 경우에 피해자가 언제 피해를 당했냐면 이천십칠 년에 당했는데 이천십팔 년에 문제를 제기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 년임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 정부는 끝까지 진실을 규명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은, 어, 이거는 의식의 선진화, 문화의 선진화, 성에 대한 인식, 성인지 감수성, 성평등, 그 다음에 그 약자에 대한 인권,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뉴질랜드 정부의 어떤 접근 방법이라든지, 어, 대응 태도, 이런 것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하는 부분이 참 많다는 생각을 하고요. 다시 그 한국인 외교관으로 돌아가서, 어, 본인이 그 억울하다면 오히려 명쾌하게 소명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그렇게 억울한 부분이라면은 왜 씨씨티비라든지 또는 참고인 조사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한국 대사관이 소극적으로 임하면서 궁극적으로 거의 뭐 나라 망신을 지금 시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외교관이 그 국가의 대표여야 되는데 페미니스트 정부 참 민망하고 씁쓸합니다. 페미니스트라는 말 쓰지 마세요, 이제부터.